으, 안녕하세요. 와이씨씨입니다. 음, 오늘이 팔월 십칠일 목요일. 하, 큰일 났어요. 미국이, 미국 연준이 금리를 또 올릴 수 있다는 말을 또 시사해가지고 요즘에 또 금리가 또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죠. 어, 정부가 좀 금리 압박을 해서 은행들이 약간 눈치를 보면서 금리를 살짝 살짝 좀 내렸는데 티도 안 나게. 근데 다시 좀 올라가는 추세인데 이번에 또 미국이 이렇게 빵 터트리니까 이건 뭐야. 이거 나중에 또 구월달, 시월달 돼가지고 금리를 또 올리면은 또 우리나라 또 직격탄 맞는 거거든요. 난리야 난리. 그럼 또 금리 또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 저는 뭐다? <laughs> 허덕허덕한다. 빚 갚느라고. 빚이 아니라 빚을 갚는 게 아니라 이자 내느라고. 음, 앞으로 <laughs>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아, 뭐 열두 시간 뭐 몸이 뭐 축나고 막 혹사당하고 뭐 다 필요 없고, 일단 급한 발등에 불 떨어진 거는 어? 꺼야죠. <laughs> 일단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도 팔월 십칠일 목요일 달리시죠. 제가 오늘 좀 일찍 나왔어요. 지금 시간 일곱 시, 정확히 일곱 시. 일찍 나와서 좀 달려줘야 오늘 저녁에 밤에 어? 콜 좀 받지. 아, 이거 어제, 어제 완전히 개피 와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아, 지금 십만 원 살짝 넘겼나? <laughs> 완전히 막 오늘 달리러 갑니다. 고고고. 일곱 시 가시죠. 시작하세요. 오늘 또 키자마자 콜을 안 주는구나. 그래도 첫 콜 받으면은 수차적으로 하나하나 타면서 열심히 뭐 해봐야죠. 뭐 어쩌겠어요. 엉망인데. 부스터콜. 야, 대치동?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대치동을 가서 역삼동 가라고? 야. <laughs> 빨리 가야지 이럴 때는. 어우, thank you 하면서 이거 멀다고 뭐라면 안 돼요. <laughs> 배부른 소리야. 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콜 하나라도 더 타야 돼.
잠시 후
찬물 너무 더운 물 가릴 때가 아니야 지금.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고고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kakao t
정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여
정자동이야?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되었습니다. 통행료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어, 어디로 갈까? 역삼동.
kakao t.
야, 창동 대박인데 이거는? 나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있었는데. 저 창동이면 와, 거리가 몇 킬로야? 창동이야?
네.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네, 직전 가세요.
네.
잠시 기다려주세요.
저 앞에서 창동으로 다시. 어, 당 떨어져가지고 초콜릿 내가 다 먹네. 내가 다 먹을 거야. 창동이야? 네. 오천삼백 원. 노원역 다시 가고 있는데 또 창동을 주네? 오늘은 이제 노원역 셔틀을 시키는구나 이제. 응? 그래, 나 창동 갔다가 노원역 다시 올게. 셔틀 해줄게 내가. 노원역 셔틀이 해주지. 어? 구리 셔틀은 좀 그래. 공차 복귀가 너무 길잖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간다? <laughs> 노원역. <laughs> 출역이 아닌 노원역 오뚜기 정신으로. 어, 번동에서 수유동. 노원구 삥콜 처리하는 날인가요?
영수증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신당동 콜 잡았다요. 신당동이야?
네. 잠시 기다려주세요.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kakao t.
뭐야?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계세요?
여보세요?
네네, 기사.
한의원 앞에 있죠?
예?
한의원 앞에요.
어디요?
한의원 앞에요.
한의 앞에 어디예요?
숙제 한의원에서 불렀잖아요.
예?
숙제 한의원에서 부르셨잖아요.
지금 하얀 택시예요?
네.
잠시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kakao t.
어, 뭐야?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죄송한데 거의 면목동으로 불렀나요? 여기 지금 부르신 분이?
여기 위치가요?
네, 예.
면목?
장위동으로, 장위동으로 불렀나요? 면목동으로 불렀나요?
면목사동 해피리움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장위동에서 면목 거기로 가는데.
아, 출발지 도착지 바꾼 거예요?
네, 예, 예. 죄송합니다. 취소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가 하- 하면 되나요?
근데 거기서 바로 취소하고 다시 부르시면 돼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네. 출발지하고 도착지를 거꾸로 불렀다고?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kakao t.
야, 의정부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또 취소.
아, 이번 건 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냄새 난다. 카카오야. 솔직히 얘기해봐. 콜 뺀 거지? 의정부로 가지 말라는 얘기지. 그럼 어디 보내줄 건데? 뭐야? 의정부 취소하고 이제 콜 안 주는 거야? 빈택시가 말하니까 아, 콜 빼가지고 씨 불러줬지? 다 알아. 내가 냄새를 또 귀신같이 맡아. 응? <laughs> 저 콜 연속 취소당했으니까 초콜릿이나 먹어야겠다. 당 떨어진다 야. <laughs> 너 자꾸 그러면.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딘데? 어디 가는 건데?
난 집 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디 가냐고.
너네 집.
이거 우리 집이야?
가는 택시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목적지가 어디냐고.
너네 집.
이거 목적지가 어디야?
너네 집.
안녕히 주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아유, 어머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입력해주세요.
네. 그 카텍으로 부르셨어요?
네?
카텍?
카카오택시.
친구가?
네.
그럼 별점 오 점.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akao t.
별내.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별내에서 공릉동 가는 콜 잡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릉 입구역이야?
네, 맞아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어디야? 들어가야 되는구나. 네, 안녕히 계십시오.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외종 한남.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도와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어, 방금 위로 올라왔었는데, 아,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한강 구경 좀 하려고 했더니만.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사님. 방금 내렸었는데요.
네네.
어, 혹시 뒷좌석에 지갑, 카드 지갑 있나요?
잠시만요. 어, 예, 있어요.
어, 그거 <laughs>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 손님 예약 잡혔는데 왜 안 나와 있어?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야, 씨, 취소당했네, 씨. 아니, 왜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카드 지갑을 갖다 달라 놓고 왔는데 없어. 안 나와 있어. 어? 여기 <laughs> 여기 들어갔는데 안 나와 있어. 그래서 방금 도착하신 여성분은 어떻게 계시죠? 했더니 여기 지하로 내려갔대. 지금 뭐, 나, 뭐야? 나보고 갖다 달라는 얘기인가, 지하로? 그래서 내가 시간을 지쳤었으니까 지하로 내려갔는데, 와, 대박. 아니, 안쪽에서 앉아가지고 나오지도 않고 앉아가지고 그냥 뭐 사람 만나고 있는 거야. 얘기하고 있는 거야. 뭐야, 나보고 좀 갖다 달라는 얘기야, 지금? 와, 진짜 어이없네. 나 진짜. 하여튼 이런 경우 처음이라 되게 황당하네. 진짜 많이 당황스럽다, 진짜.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카드 지갑이, 카드 지갑이라서 좀 중요하니까 왔더니만, 와, 나와있지도 않고 가만히 앉아있네. 지하에 그 술집에서. <laughs> 진짜. 뭐지? 나 콜 취소당했잖아, 서교동 거. 아, 씨. 그나저나 여기, 와, 대박. 야, 화질 저하가 장난 아닌데? 위로 올라가야지.
아, 진짜, 진짜 사람 진짜 개념이 없네 좀. 어? 개념이 많이 없네. 갖다 주니까 뭐라는 줄 알아 나보고. 어, 감사합니다. 끝. <laughs> 진짜. 내가 무슨 배달원이야? 이런 씨. 와, 여기 예술 예술.
kakao t.
아이, 배송한다면서 이런. 그래도 잠깐 콜 멈추기. 오, 매종 한남이 내가 방금 갔던 데 아니야. 와, 대박. 지금 이게 얼마나 예쁜지. 와, 여기 밑에가 지금 보이는 데가 메종 한남인데. 아, 나 어이없어, 씨. 아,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잠깐 섰습니다. 응? 한강 완전 이쁘죠? 보세요. 죽이네. 멋있죠? 예쁘죠? 한남동 역시 부촌은 달라요. <laughs> 완전 이뻐. 최고야. 음, 음. 이거 안 없어지네. 매종 한남 맘상했어 지금. 씨. 어? 맘상했다고. 짜증나 진짜. 씨. 아, 방금 그, 하, 진짜. 지금 야경이 취해가지고 지금, 어? 분위기 좋았는데 갑자기 또 매종 한남 또 뜨네.
또 생각나게 만드네. 아, <laughs> 방금 전에 진짜 황당해가지고, 씨. 어? 이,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도저히 내, 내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돼. 아니, 어떻게 카드 지갑을 갖다 달라고 해놓고, 부탁을 해놓고, 아니, 다시 갖다 주면은, 보통 엄청나게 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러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나와, 나와 있지도 않지? 저게 가게 안에 그냥 가만히 있지? 내가 어디로 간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아니, 뭐, 나보고 갖다 달라는 얘기야? 이거 말이 돼? <laughs> 진짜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지하까지 내려가가지고, 가게 들어가가지고 갖다 줬잖아. 찾아가지고, 왜, 거기 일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봐가지고. 방금 전에 온 아가씨 어디 계세요? 그래가지고. 아, 저 안쪽 끝에 있어요. 보니까, 아니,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있어, 앉아가지고. 그럼 내가 순간 어이가 없는 거야. 그 앞에 가가지고 딱 건네줬다? 건네줬더니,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끝! 가만히 앉아가지고, 감사합니다. 끝. 카드 지갑 받고. 그게 다야. 아, 내가 벙 쪄가지고. 네? 내가 인사를 또 내가, 아, 수고하세요. 이러고 <laughs> 나왔어. 수고하세요. 뭘 수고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순간 튀어나온 게 그 말이야. 나도 <laughs> 황당하게 왜 수고하세요가 나온지 모르겠는데. 좋은 밤 되세요도 아니고, 수고하세요. 아, 너무 어이가 없잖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갖다 달라 해놓고 왜 안 나와 있지? 아, 나 어이가 없네. 하, 좀 약간 지금 정신이 반 가출해가지고. <laughs> 야경이 지금 취해 있습니다. 그냥 야경이나 이렇게 보면서 야경이 취했어요. 방금 전에 또 메종 한남에서 콜 떴는데 한남 오거리? 장난해? 걸어가라 이놈아. <laughs> 여의동, 여의동 콜도 그 전에 했던 여의동 콜도 안 잡았는데 씨, 짜증나가지고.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아, 결론은 또 메종 한남에서 또 부르네. 서대문구 창천동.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유티가 콜을 주네, 홍대에서. 아, 역시.
I think Yes.
See
Have a good night, guys. Thank you. Get home safe.
Bye bye.
Sorry. Thank you.
Sayonara. Myeongdong Station, please.
명동 station?
Yes, please.
Alright.
Just here's okay.
Okay, okay, okay. Do you need more money?
Are you okay?
Yeah, I should be alright. Any more? Any money?
Stop, stop, stop.
Yeah, you gotta pay the taxi fare and first.
Yeah. Just wait, just wait. They just fine.
Thank you. Everything's all good?
No, no, the cleaning fee.
And yeah, the cleaning fee.
It's least like a one hundred ten dollars.
hundred ten dollars.
Okay.
But it's not really messed up right now.
Um, if you look,
So
there was nothing. It was just a smell, I think.
yeah, smell like uh, I need to, I need to something organized.
Yeah, I just wiped. Okay, wait. Go, go out, go out.
Like, I mean, you guys pay like fifty dollars.
Stop, stop, stop. Yeah. Yeah, that's okay. Do you need the card now?
Yeah,
Yeah.
I gave it. I gave it. Do you any more?
because I have to clean out and
Any double?
Yeah, yeah, yeah.
change the air,
Just go out.
Yeah, yeah.
everything, because I cannot work it right now.
Yeah, yeah, yeah.
Exactly. You understand?
Yeah, I'm so sorry.
Yeah. I'm gonna like a forty dollars. It's okay.
Yeah, yeah, that's okay.
Thank you. Got it.
Okay.
All right.
Mm.
I, I'm, I'm gonna take care of it.
It's okay, Sophie, you can stop.
So you guys can leave.
It's okay.
It's okay.
Sophie, it's okay. You can leave. You can get ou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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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감사합니다.
You can get out.
감사합니다.
Yeah, I will do it. I clean it.
Sophie, you can get out. I'm so sorry.
Uh, 감.
No problem.
You can get out, Sophie. Yeah.
음. 음.
Just come out this way. Just come out this way.
Uh, uh yeah.
감사합니다.
네. And your bag.
Take your bag.
Take your bag and your wallet.
감사합니다.
Alright. Hey, wait.
Sorry, you may forget something?
Just a little mess up over there.
첫 번째 작품입니다. 뭐 다 치웠습니다. 살짝 이렇게 시트에다 흘려놔가지고 <laughs> 물티슈로 엄청 닦고 일반 티슈로 다 마무리했네요. 싹 걷어내고 물기 걷어내고. 아, 진짜 처음 당했네, 처음. 그것도 외국인한테. 호주 애들인 것 같은데. 또 우티가 콜을 잠깐 주, 주네. 게스트하우스에서 또 불렀네. 안녕하세요. 컨텐츠 마케터 하시는구나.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야, 원효로에서 인천 가는 인천 부개동? 아, 이거 가면은
잠시 후 청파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피볼 것 같긴 한데 인천에서 손가락 빨다가 복귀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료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여기가 인천이 아니라 거의 부천인데? 아, 그래도 상동, 신중동 저 가야 되는구나. 어, 울려. 여봐. 인천 오니까 카카오가 버리잖아. 나 언제 복귀하니?
이동해 주세요.
아, 이건 뭐야?
Ran into thousand shades of blue.
상동에서 동대문?
You
동대문 완전히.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주차 위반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분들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동대문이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 kakao t.
방화동. 아, 못 가겠다. 아, 지금 되게 오면서 되게 졸렸거든. 야, 방화동까지 갈 생각하니 끔찍하다. 아, 몰라. 서른 개 채웠는데, 아, 아까 그 오만 원 여기 <clears throat> 수기 결제라 정산이 안 되고. 결론은 서른다섯 개네. 복귀합니다. 동대문 콜을 마지막으로 방화동 콜을 줬는데 도저히 못 가겠을 것 같아가지고 방화동 버리고 콜 멈춤. 복귀 복귀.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음, 팔월 십팔일 금요일 마무리하고요. 충전했고 집 앞에 도착했고 이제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중간에 좀 맥 빠진 일도 있었고 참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은근히. 오늘 무슨 요일이더라? 어, 목요일인데 목요일 밤에 근무를 시작했는데 야 진짜 어, 한 여자분, 여자 손님 지갑 사건, 카드 지갑 사건하고 외국인 손님 어? <laughs> 저 처음 당했어요. 어? 자기 가방에다가 막 으? 아, 막 둘 다 두 명 탔는데 요 바깥쪽에 탄 친구가 먼저 으 하더니 손에다가 그나마 조금 해서 다행이야. 자기 손으로 받쳤어. 그래가지고 막 티슈 주고 했는데 두 번째는 안쪽에 있던 친구가 또 으 해가지고 자기 가방에다가 으, 으. 근데 가방이 이렇게 실 같은 털로 만든 가방 있잖아요. 밑에서 국물이 또 새는 거야. 아, 나 막 진짜 막 비닐봉지에다가 막 그거 담으라고 그래가지고 비닐봉지에다가 가방 담고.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시트에다가 많이 흘리진 않아가지고, 응. 그냥 조금씩 조금씩 <laughs> 뭐 여기저기 다 치우고 또 영업했어요. <laughs> 하기는. 근데 그 건으로 해서 결론을 얼마를 더 받았냐면 <clears throat> 그게 마침 또 그 뭐지 우티콜이어 가지고 우티에서 결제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만 원 입력해서 만 원 결제했고, 그러니까 택시비는 카드로 따로 결제했거든요. 결제하고 우티 프로그램에서 보니까 <laughs> 결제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 만 원 결제했고, 그 치우는 값으로 오만 원 또 따로 결제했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오바이트를 하는 바람에 육만 원을 추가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매출이 약간 뻥튀기가 됐어요. <laughs> 매출이 그래서 얼마가 됐냐면, 음, 얼마가 됐더라? 음, 이따 보니까, 아, 매출이 실제 매출은 삼십만 원인데 서른 개인데 그것 때문에 여섯 개가 플러스 된 거야. 그래서 서른여섯 개. 뭐 그렇게 됐습니다. 뭐 아무튼 다행인지 잘 된 건지 아닌지 뭐 그거 바로 한 삼십 분 수습하고 손님은 태웠으니까 계속 영업했으니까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고생한 것도 아니고.
잘 된 것 같아요. 뭐 이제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금요일 됐으니까 또 주말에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죠. 바이바이. 아, 안 보여줬구나. 자, 금액은 서른 개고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육 분. 근무 시간 총 열한 시간 근무했네요. 오늘은. 아, 나 마지막, 마지막에 피곤해가지고 졸려가지고 도저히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다 방화던 콜 포기하고 그냥 왔어요. 아무도 없네. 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바이바이.